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은 생산직 근로자의 연장수당에 관련된 내용으로 영상 제작해 보았습니다. 생산직 근로자의 연장근로수당에서 월정액 급여가 이백십만 원 이하로서 직전과세기간의 총급여액이 삼천만 원 이하인 생산 및 그 관련직에 종사하는 근로자 일용직 포함해서 연장근로, 야간근로 또는 휴일근로를 하여 받는 급여는 소득에서 과세하지 아니합니다. 그렇다면 생산 및 그 관련직에 종사하는 근로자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? 공장 또는 광산 근로자, 어선에 승무하는 선원, 운전 및 운송 관련직 종사자, 돌봄, 미용, 여가 및 관광 숙박시설 조리 및 음식 관련 서비스 종사자, 매장 판매 종사자, 상품 대여 종사자, 통신 관련 판매직 종사자, 운송, 청소, 경비, 가사, 판매, 농림, 어업, 계기, 자판기, 주차관리 및 기타 서비스 관련 단순 노무직 종사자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. 그렇다면 월정액 급여는 어떻게 계산되는 것일까요? 월정액 급여는 총 급여액에서 다음 금액을 차감하여 계산합니다. 상여 등 부정기적인 급여를 차감하셔야 하고 실비 변상적인 급여 및 복리후생적인 급여 차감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연장수당 등을 제외한 급여가 월정액 급여입니다. 그리고 비과세 대상 연장수당의 범위는 광산 근로자, 일용자 근로자의 경우 전액 가능하며 그 밖의 근로자는 연 이백사십만 원까지 가능합니다. 오늘의 체크 포인트입니다. 위에 해당하는 업종의 근로자를 고용 중이신 대표자 분들이시라면 필히 월정액 급여와 직전과세기간 총급여를 검토 후 연장수당에 대해 비과세가 적용되고 있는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 비과세 급여는 사 대 보험 계산 시 사 대 보험 과표에서도 제외되는 금액이니 필히 검토하셔서 사 대 보험을 줄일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